안녕하세요. 청년 공인중개사 인사드립니다. 금일 매물은 청주시 상당구 미원면 화창리에 위치한 토지 매물입니다. 영상에서 보이시는 도로 기준 왼편의 토지이며 현재 농막이 함께 설치되어 있는 2690평의 면적이 되겠습니다. 지목은 답전, 목장용지로 구성되며 2차선 왕복 도로가 접하고 있어 접근성이 좋은 토지입니다. 청주시 상당구 미원면 화창리 토지는 청주시내까지 차량 약 20여 분 정도에 소요되는 거리에 위치하며 낭성면 쪽으로 전원주택도 많이 있어 향후 전원주택지로도 괜찮은 곳에 위치합니다. 또한 금일 매물지에는 비닐하우스 한 동과 농막이 있으며 농막은 별도인 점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상으로 내려왔습니다. 정면 보이시는 작은 농막이 있으며 농막 아래에는 옛부터 마을에서 식용수로 사용했던 샘물도 현재 얼지 않고 계속 솟아나고 있습니다. 도로를 따라 걸어가면서 그 경계와 토지 매물 눈높이에서 한번 영상 보시겠습니다. 비닐하우스 기준으로 오른편 필지와 왼편으로 분할하여 매매도 가능하오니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보시는 도로 진입로부터 토지 매물 경계가 되겠으며 영상 속 컨테이너 앞쪽 토지까지 포함이 되겠습니다. 금일 보시는 영상 청주시 상당구 미원면 화창리 토지 매매가는 9억 5천만원입니다. 면적은 8,894제곱미터 2,690평이며 평당 35만원이 오늘의 토지 매물 농막은 별도 1,500만원이며 영상을 보시고 난 후 매매 의사가 있으시거나 문의사항은 영상 오른쪽이 청년 공인중개사 번호로 연락주시면 상담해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립니다.